2월 21일 월요일 묵상 말씀 시간입니다. 12 사도. 예수님 제자들 중에서 12명을 선출했는데 바로 사도였습니다. 보냄을 받아야 하는 자들이었습니다. 뽑힌 것이죠. 예수님을 대신해서 복음을 전하러 가야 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사도 일기생들이었습니다. 베드로, 베드로의 동생 안드레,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 그의 형제 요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그리고 다대오, 빌립, 바돌로매, 도마, 마태, 그리고 가룟 유다가 있습니다. 가나안 시몬이 있습니다. 이들이 뽑힘을 받았습니다. 사도기 때문에 마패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암행어사가 마패가 있어야 하듯이 사도들은 마패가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전하신 말씀은 당연한 것이고, 말씀 전에 약한 자를 돌봐주고, 그리고 병든 자를 돌봐주고, 나아가서 낫게 해주고, 귀신 들린 자들을 쫓아내고, 이러한 역할을 해야 했습니다. 한 사람으로 인해서 분위기가 바뀔 때가 있습니다. 인상 쓰면, 화를 내면, 싸움을 걸면 너무너무 괴롭습니다. 긴장하게 되고 불안합니다. 반면에 웃으면 어떻습니까? 좋은 말을 하면 어떻습니까? 그 모임은 분위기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이처럼 귀신이 있습니다.
사람의 인생을 불안하게 만들고 사람의 인생을 늘 근심 걱정, 하여튼 그냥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 찝찝함, 늘 괴롭습니다. 편안하지 않습니다. 좋은 일이 있어도 그냥 괴롭습니다. 귀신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권능을 주셨습니다. 귀신을 쫓아내도록 하라. 사도들은 그런 권능을 받고 출발하였습니다. 어디로? 어디로 갔습니까? 바로 제일 핍박이 심한 인정받을 수 없는 예루살렘으로, 이스라엘 땅, 잃어버린 양을 찾기 위해서 발걸음을 하였습니다. 원래 그 선두에는 베드로가 아니라 세례요한이가 있어야 하는 자리였습니다. 세례요한이가 본을 보여야 하는 자리였습니다. 이미 예수님 오시기 전부터 그 역할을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오시기 전부터 복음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정말 준비되고 예비된 자였습니다. 마치 구약의 누구? 사울왕처럼 준비되고 예비된 자였습니다. 다윗의 길을 평탄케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더 거슬러 올라가면 누굽니까? 바로 가인입니다. 가인은 준비되고 예비된 자였습니다. 아벨을 보호해야 합니다. 그 당시 아주 험악한 시대요, 폭력의 시대요, 무력의 시대였기 때문에 힘 좋은 가인이 태어난 것입니다. 마치 삼손처럼 그 힘을 가지고 아벨을 보호해야 되는데 아벨을 죽여버렸습니다. 그러면 제 아무리 하나님을 잘 믿어도 끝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무리 잘 믿어보려고 해도 안 되는 것입니다. 너무 큰 죄를 범했기 때문에. 세례요한이가 그 자리였습니다. 너무너무 중요한 자리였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성령을 내리시사 제자들을 세례요한 같은 능력으로 둔갑시키십니다. 더 강한 자로 만들기 위해서 하늘은 역사를 감행하셨습니다. 그 자리는 어떤 자리일까? 사도는 어떤 자리일까?
권능을 부리면서 심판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하늘의 권능을 가지고 희생하는 자리입니다. 책임지는 자리입니다. 대신 눈물로 기도하는 자입니다. 마치 아버지가 자식을 위해서 기도하듯이 아버지가 아들을, 딸을 심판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생명의 길로 인도해야지. 사랑의 회초리를 들어야지. 증오의 회초리, 분노의 회초리를 들어서는 아니 됩니다. 그처럼 사도의 자리가 그렇습니다. 사도로 뽑힘을 받았다고 한다면 그 길을 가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죄를 감당하시듯이 예수님은 가룟 유다의 죄를 끝까지 품으려 하셨습니다. 끝까지 끝까지 마음을 돌이키려고 몸부림을 치셨습니다. 돌이키면 되니까. 돌이키면 되니까. 그러나 가룟 유다는 마음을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무엇 때문에 시험에 들었을까? 아마 자기 자신의 입장에서는 아마 합리화될 것입니다. 당연히 시험 들 수밖에 없는 일일 것입니다. 그러나 하늘이 보시기에는 시험 들 일이 아닙니다. 네 죄를 알렸다. 너 죄는 더 큰 죄요. 그리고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을 만나서 구원의 길을 가게 되었습니다. 죽을 병에 걸렸는데 의사가 낫게 해줬습니다. 정말 감사하지 않습니까? 돈도 받지 아니하고 치료비도 받지 아니하고 낫게 해줬습니다. 그러면 진짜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너무너무 감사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늘의 사랑을 가지고 가룟 유다의 인생을 생명의 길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런데 무엇 때문에 시험이 들었는지, 무엇 때문에 시험이 들었을까? 시험 들기 전에 오해하지 않았겠습니까? 의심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다 시험에 푹 빠졌습니다. 먼저 자기 자신을 돌아볼 줄 알아야 하는데, 내가 죄가 없는 자일까? 나는 실수가 없을까? 나는 허물이 없을까?
그런 마음을 먼저 품었어야 하는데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자기 죄는 크고 이따만한데 예수님을 팔자였습니다. 얼마나 큰 죄를 범했습니까? 그렇죠? 예수님을 팔자였습니다. 근데 자기 죄는 모르고 자기 죄가 얼마나 큰지 그것도 모르고 끝까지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무릎 꿇지 않았습니다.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 하겠지만 여러분, 남 일이 아닙니다. 우리 또한 돌이키지 않았으면 어떻게 되었을까? 여러분, 이 말씀을 듣는 그리스도인 여러분, 다 가룟 유다의 삶을 살았습니다. 가룟 유다는 회개하지 않았을 뿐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회개한 자들입니다. 가룟 유다처럼 하나님을 무시할 때가 있고 저주할 때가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무시할 때가 있고 하나님의 역사가 뭐가 중요하냐, 뭐가 필요하냐, 잘 먹고 잘 살면 되지. 가룟 유다가 돈을 좋아하듯이 물질을 좋아하듯이 물질에 빠져가지고 뭐가 중요하냐, 하나님의 뜻이, 아유 나에게 무슨 하나님의 뜻이 있다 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할 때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 여러분, 이번 주 말씀은 12 사도입니다. 12 사도. 야, 좋겠다. 12 사도가 되면 좋겠다. 보냄을 받았네. 권능을 받았네. 와, 예수님으로부터 하늘의 권능을 받았네. 너무 좋겠다. 여러분, 하늘로부터 권능을 받았다. 사명을 받았다. 하나님께 사랑을 받았다. 하나님께 축복을 받았다. 더 큰 책임이 따르는 것입니다. 책임이 따르는 것입니다. 큰 자는 큰 것을 책임지는 것입니다. 큰 축복을 받았을 때, 하나님으로부터 권능을 받았을 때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 감사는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저 못된 사람, 무지한 사람, 폭군처럼 심판의 자리가 아닙니다. 그냥 누리는 자리가 아닙니다. 네, 누릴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나에게 오는 모든 축복, 사랑과 물질, 그거 다 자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고 형제들과 나눠야 합니다.
자기 것이 아니라. 근데 마음을 잘못 먹으면 하늘의 뜻을, 성령을 거슬리게 되는 것입니다. 무서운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고 싶다고 해서 그 자리에 갈 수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늘로부터 뽑힘을 받아야 합니다. 살다 보면, 하늘이 보시기에 합당한 삶을 살다 보면 그 자리에 뽑히게 되어 있습니다. 젊다고 해서 사도가 된다. 지식이 많다고 해서 사도가 된다. 네. 부자라고 해서 사도가 된다. 그러지 않습니다. 하늘이 보시기에 합당한 마음을 가졌다면 먼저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예수님을 지키는 믿음과 마음을 가지게 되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고, 사람의 생각과 다릅니다. 중요한 것은 그 기회가 왔을 때, 그 축복이 왔을 때 그것을 지켜야 합니다. 물질만 지킬 것이 아니라, 돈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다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돈이 귀합니까? 생명이 귀합니까? 사람들에게 물어보면 돈이 귀하다라고 합니다. 아유, 사람들이 죽든 말든 난 돈 벌었으면 좋겠다. 하나님의 뜻이 귀합니까? 하늘의 뜻이 귀합니까? 물질이 귀합니까? 물질이 귀하지라고 하면 대부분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할 것입니다. 그렇게 선택해버립니다. 통일이 되면 내가 운영하는 기업이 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통일을 원치 않습니다. 통일돼서 뭐 하려고? 내가 잘 되면 되지. 그러한 그 신념, 그러한 이념이 가득 차 있습니다. 누구 장단에 맞춰야 되겠습니까? 하늘은 누구 장단에 맞춰서 역사를 감행해야 되겠습니까? 사랑하는 그리스도인 여러분, 12사도 언제든지 보내주소서. 예수님 뜻대로 하소서. 저는 항상 예수님 편입니다. 죽어도 같이 죽고 살아도 같이 삽니다. 제가 밥을 먹어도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밥을 먹고 놀아도 잠을 자도 어떤 일을 해도 예수님, 주님 편에서 제가 살고 싶습니다. 이 마음을 가진다는 것은 여러분 정말 대단한 것입니다. 어떤 일을 할 때 목적을 두고 여러분 어떤 목적? 하늘의 목적을 둡니다. 하늘의 뜻을 알았으니 모든 것을 거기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내가 먹는 것도, 직장 다니는 것도, 내가 휴식을 취하는 것도, 잠을 자는 것도, 모든 삶 자체가 섭리를 위해서다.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다. 이 마음을 가져야지만이 사도로 부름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여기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12사도 말씀이 선포되었습니다. 귀한 말씀 듣고 하루를 출발합니다. 우리 각자 개개인에게 은혜와 깨달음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 시대에 합당한 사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이 시대에 합당한 예수님의 제자가 되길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모든 기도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